앞산 8경 중 하나 앞산 맛둘레길은 1950년 앞산공원 개발 이후 등산객들을 상대로 하는 식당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앞산 순환도로를 따라 음식점들이 즐비하게 들어서면서 형성되었습니다. 앞산 경관과 함께 맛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맛둘레길입니다. 하루를 보내며 감성이 차오르는 시간, 대구의 경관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앞산 해넘이 전망대에서 진정한 대구의 멋을 느껴보세요. 사진 찍기 좋은 녹색 명소에서 바라본 도심은 낮과 밤이 아름답습니다.